여기 박수 치고 시작할게. 여기랑 좀 시간이 달라가지고.
기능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좋아요나 혹은 체류 시간을 길게 가진 동영상에서는 이, 이 나중에 이런 비슷한 동영상 혹은 같은 동영상이 추천 동영상이나 이제 맞춤 동영상이 계속 이렇게 노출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유튜브 입장에서는 사용자가 계속 동영상을 보면서 집중도 있게 이 체류 시간을 길게 가져갈수록 더 도움이 되니까 아무래도 그 좋아요와 싫어요로 그 선호하지 않는 영상, 선호하는 영상 이렇게 분류를 하는.
그 유튜버는 우리나라에서 쓰는 용어라고 그러네. 원래는 유튜 아니, 스트리머가 아니고 크리에이터.
스트리머, 예, 스트리머, 예. 크리에이터, 아, 예, 예.
유튜브는 크리에이터라고.
아,
그 유튜브에 지네가 칭하는 것 같은데 왠지.
그러니까 비제이는 아프리카 이런 데서 쓰는 용어고.
비제이라고 <laughs> 예, 예.
그리고 아마 고민에 대한 답도 얻을 수 있을 거야. 끝.